오늘 내용은 고구려벽화를 다루고자 합니다. 우리 민족의 얼이 담긴 이 고구려벽화를 하고 싶은 충동이 생겨가지고 오늘은 가장 오랜 민족의 그 문화라고 할 수 있는 고구려 시대의 벽화들을 현대성의 관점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고구려벽화가 갖는 그 예술적인 의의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설명드리면은, 저는 고구려벽화가 한국 예술의 고전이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 고전이 있고 없고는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서양 미술에서의 고전은 이제 그리스, 로마 그 시기죠. 이제 그런 고전이 튼튼하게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르네상스 시대에 와서 그 고전을 계승하기도 하고 그거를 극복하면서 이 서양 미술은 탄탄하게 역사를 이어온 거거든요. 근데 이 한국 미술은 고전이 없어요. 고전이 없기 때문에 그 뿌리를 서양에서 가져오다 보니까 이 정체성이 흔들리게 되는 거거든요. 이게 이제 오늘날의 한국 미술의 치명적인 약점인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이 한국 미술의 이 고전을 세우는 작업을 해야 되고, 우리는 고전으로부터 계승해야 될 것이 있고 극복해야 될 것이 있는 거죠. 그게 이제 법고창신인데, 옛날에 법을 따르고 또 새롭게 나가야 되는 뭐 그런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바로 고전이라는 거죠. 고전. 그래서 고전을 세우는 것은 한국 미술의 가장 중요한 일이고, 저는 그 고전을 고구려 벽화에서 찾아야 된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서양과 비교를 해보면은 서양의 고전은 재현주의였었죠. 어떤 외부 대상을 시각적으로 닮게 그리는 것을 고전이라고 봤다면은, 그러다가 이제 현대로 와서 어떤 인간 내면의 감정을 표현하는 표현주의로 오는 거거든요. 근데 한국 예술은 이 고대에서 이 표현주의적인 경향, 이 심정의 울림을 중시하기 때문에 표현주의적 경향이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의 고전이 서양의 현대와 가깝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자, 진파리 1호분은 아주 그 전성기 고구려의 특징이 잘 드러나고 있는 그런 무덤인데, 지금은 훼손이 이렇게 심각하게 되어가지고 복원한 걸로 감상을 하겠습니다. 동쪽 벽에 있는 그 청룡입니다. 이 시기부터는 이제 그 동서남북 벽면에다가 청룡백호 주작 현무 사신도를 그리고 있어요. 초기에는 이제 풍속도를 그렸다면 이 시기부터는 사신도가 그려지고 있다. 여기서 보면은 이 청룡도 청룡이지만 이 하늘을 보면은 바람 같기도 하고 구름 같기도 하고 또 동물이 나오기도 하고 꽃이 피기도 하고 모든 것으로 변할 수 있는 에너지의 파동이 울리고 있는 이런 방식으로 어떤 신비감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직선이 하나도 없어요. 다 곡선을 통해서 그런 율동감을 표현하고 있는 거죠. 제가 아까 고구려 미학의 특징이 즉흥성이 있다고 했을 때 파동 느껴지죠? 파동. 자, 아까 꼬리 부분을 자세히 보니까 요 선들이 요 새로 변하고요, 구름으로 변하고, 요 꼬리에 따라서 이 율동감이 움직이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요런 표현들을 보면은 요 선들이 패턴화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즉흥적인 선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릴 때 엄청난 몰입이 돼야 이게 가능하거든요. 자, 서쪽에 있는 백호입니다. 백호. 백호의 이런 그 곡선 처리 보시면은 율동미를 강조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남쪽, 문 있는 데가 남쪽인데 그게 이제 주작이 있어요. 거기는 주작. 주작은 항상 두 마리를 같이 그립니다. 이런 그 곡선의 맛을 한번 보세요. 좀 자세히 볼까요? 자, 한국 춤에서 보이는 그 리듬감이 느껴지죠. 한국 춤은 끊어지지 않죠. 부드러운 선이 연속적으로 이어지면서 이런 리듬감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거는 이제 북쪽 벽에 있는 현무도인데요. 가운데 부분에 거북이와 뱀이 얽혀 있는 장면인데 많이 지워져서 잘 안 보이죠. 양쪽에 소나무 두 그루가 있어요. 뭐 요즘 소나무처럼 아주 생생하게 이 소나무가 보이고 밑에는 산인데요. 지워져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 자, 소나무 부분만 확대해 봤는데요. 다 곡선이죠, 곡선. 바람에 산들산들 흔들리고 있는 것 같은 그 곡선적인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고호의 작품과 상당히 유사하게 그려지고 있는데, 이 나무가 있고 하늘을 이렇게 역동적인 기운으로 표현하고 있고 밑에 산이 있고 구도가 상당히 비슷해요. 근데 조형적으로 왜 비슷해졌냐면은 고호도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자연의 힘을 그리고자 했거든요.
이 자연에 나가서 시각 너머에서 작용하는 그 에너지, 그 힘을 포착하고자 했기 때문에 이런 역동적인 선으로 표현되는데 그 주제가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국의 고대가 서양의 현대와 비슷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제의 측면에서. 이 서양에서 이렇게 보이지 않는 힘을 드러내는 것은 현대에 와서의 일이지 과거에는 보이는 거에 치중했잖아요. 자, 그 고분에서 같이 발굴된 공예품인데 고구려 벽화의 그 역동적인 힘이 그대로 드러나 있죠. 매체는 달라도 주제가 같다는 얘기죠. 그 즉흥적인 생명의 힘, 이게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제 동물도 나오고요. 이 가운데 삼족오고 양쪽에 뭐 용 두 마리가 있고 위에 이제 새 한 마리가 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동물, 식물 뭐 막 뒤섞여 가지고 구상과 추상을 넘나들면서 그 생명의 힘 그 자체를 드러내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 비대칭적인 구도 속에서. 이 공예품을 이렇게 비대칭으로 하는 나라는요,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다른 나라는 공예는 다 대칭입니다. 좌우 대칭이 되죠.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을 보고 쓴 시가 하나 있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식물인 듯 동물인 듯 구름인 듯 불꽃인 듯 구상인 듯 추상인 듯 식물의 줄기 같은 유려한 곡선들은 어느덧 봉황, 용, 삼족오로 날개짓하며 구상의 지루함과 추상의 공허함을 유유히 벗어나네. 차가운 금속을 달구는 뜨거운 불꽃, 불꽃을 식혀주는 시원한 바람, 끊임없이 지속되는 생명의 파동, 패턴이 있으나 일정치 않고 규칙이 있지만 자유가 있는 율동적 리듬과 고혹적 선율, 편협한 사고와 고인 마음 흐르게 하여 무한한 생명의 바다로 인도하는 위대한 비대칭의 아름다움이요. 네. <laughs> 잘 썼습니까? 이 한국 미술에서 말하는 이 비대칭의 아름다움이라는 것은 이 생명의 힘을 표현하는 방식이고요. 그런 뚜렷한 주제의식을 갖고 표현한 거예요. 어떤 기구의 부족이 아니라 모든 개체들을 넘나드는 그 생명의 율동, 이거를 완벽한 조형물로 표현했잖아요. 이런 게 예술이죠. 그죠? 뭔가 딱 규정할 수가 없잖아요. 이게 구상이냐, 추상이냐, 조각이냐, 회화냐, 뭐 이게 규정할 수가 없는 아주 절묘한, 아무리 봐도 지루하지가 않아요. 끊임없이 생성하는 힘이 느껴지는 거죠. 고호가 자기 작품에서 표현하고 싶어 했던 그 율동적인 힘, 그게 느껴지잖아요.
이런 걸 우리는 멋이라고 얘기를 하죠. 멋있다. 만든 사람의 호흡과 그 리듬이 느껴지잖아요. 규칙이 있지만 자유가 있는. <laughs> 네. 고호가 추구했던 생명력이 바로 이런 거라니까요. 자, 오해분 사호묘로 넘어가죠. 이것도 길림성 집안시에 있는 거고요. 여기 벽화가 아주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난 그런 벽화들입니다. 동쪽 벽에 있는 그 청룡인데, 이 청룡하고 요 연꽃 문양, 식물하고 이거 막 뒤섞여 가지고요. 크기가 자유롭게 변하면서 화면을 율동감 있게 짜들어가고 있는데, 요즘 그 포스트 모던 회화를 보는 것 같죠? 이 천정 부분을 보면은요, 이 색깔이 굉장히 화려해졌죠? 자, 차가운 무덤이 뜨거운 열기가 느껴질 정도로 환상적이죠. 이 부분만 좀 클로즈업 해볼게요. 자, 오른쪽에 있는 신선이 고대 신화에서 태호복희 신화가 있죠. 왼쪽이 이제 여기 여와입니다. 여와. 달을 이고 있어요. 태양신과 달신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고 있죠. 그래서 두 사람이 원래는 이제 남매로 나오다가 홍수 이후에 사람들이 다 죽는 바람에 자손을 낳기 위해서 이제 부부가 되는 뭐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걸 이제 만나러 가는 장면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역동적으로 보이는 거죠. 이 나무들도 보면은 율동적이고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으로 그려져 있고 색깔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자, 이집트 벽화가 왼쪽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출토된 복희 여와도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만나가지고 꼬리를 이렇게 합친 걸로 나오죠. 중국에서 발굴된 것들은 대부분 이런 도상을 갖고 있어요. 복희와 여와가 이렇게 한 몸을 이룬 거고, 고구려 벽화에서는 만나러 가는 장면을 그리기 때문에 역동적이고, 그 다음에 이집트 벽화는 이게 정적이죠. 움직임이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집트 벽화는 기록적인 성격을 강조하고 있는 거고요. 중국도 조금 설명적이죠. 신화의 내용을 설명하는 그런 차원이고, 고구려 벽화는 생명력, 힘을 강조하는 거예요. 이 왼쪽에 있는 거는 통일신라 때 만든 성덕대왕 신종에 있는 비천상이거든요. 백제나 신라도 다 이 고구려 벽화에 이런 그 예술적인 감각이 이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대로.
어떤 재현보다도 생명력을 드러내고자 한다는 거죠. 움직임을 통해서 각종 그 신화적인 내용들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신농시죠. 신농, 농사의 신. 굉장히 그 판타지죠, 판타지. 근데 서양 미술에서는 이런 그 환상적인 장면이 이제 현대 미술에 와서 뭐 초현실주의나 상징주의에서 이런 그림이 나오는 거죠. 자, 제가 마르크 샤갈의 작품과 한번 비교를 해봤어요. 비슷하죠, 조형적인 방식이. 샤갈도 어떤 환상을 그리니까 어떤 시각적인 재현에서 벗어나가지고 자유롭게 이렇게 화면을 구성하면서 하늘을 날아다니기도 하고 중력을 초월한 4차원적 공간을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비슷하잖아요. 그죠? 그 현대적이라는 얘기예요. 이건 이제 천정 부분인데요. 황룡입니다. 황룡. 역동적으로 꿈틀거리는 용의 모습인데, 아, 운동감이 대단하지 않아요? 이런 주변에 표현한 이런 즉흥적인 문양도 이례적인 겁니다. 뭘 보고 뭐 패턴을 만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즉흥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런 용의 몸짓에 따라서 주변에 있는 것들이 결정이 되는 거죠. 이런 즉흥성, 응? 이런 걸 보면은 고구려 사람들이 춤을 어떻게 췄겠다, 노래를 어떻게 불렀겠다, 이게 상상이 가죠. 이게 다 같은 거니까. 이 리듬감은 다 같을 거 아니겠어요. 동작이 끊어지지 않는다. 응? 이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몰입을 한다는 거거든요. 이 언어는 끊기죠. 음악은 연속적인 거죠. 우리가 일상의 동작은 끊기죠. 춤은 연속적인 거죠. 연속적인 것은 파동이고 끊기는 것은 인간의 인위적인, 인간의 자귀죠. 인간의 자기성을 빼기 위해서 어떤 우주와 호흡을 일치시켜가지고 이런 역동적인 리듬감을 만들어내는 이 고구려 벽화의 독특한 특징이다. 이거는 이제 백제의 금동 향로죠. 향로의 밑부분을 보면은 이런 부분이 이런 고구려 벽화의 이런 선의 감각이 그대로 오고 있는 거라고요. 제가 그래서 한국 미술의 고전이 고구려라고 말하는 것이 그래서 그런 거예요. 백제고 신라고 다 미감을 여기서 지금 계승하고 있는 거거든요.